내가 안 아픈 게 참 달란트다. 자, 일단은 이 친구에 대해서 그래프를 그리면은 얘는 원래 그래프적으로 따지자면 뭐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n으로서 점근선까지 체크를 원래 해야 됩니다. 근데 그러면서 f와 f 인버스의 교점에 대한 이야기는 항상 누구랑 이야기하라 했냐면은 y는 x랑 이야기를 좀 하라고 했습니다. y는 x. 그 중에 요 두 점 중에서 큰 것을 gn, 요 좌표를 지엔이라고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로 시작을 할 겁니다. 근데 k는 어떤 수라고 되어 있어요? 문제 보면은 k는 어떤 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문제 보고 여기에 복습 똑바로 안 돼 있다는 증거가 아주 많네요. 거기 제가 거기 두 문제 더 해드렸는데 두 문제가 아주 깨끗하네요.
자연수.
그쵸.
뭐예요?
저 거기 있는 거 네 문제 해드렸거든요.
음.
그래요. 아, 복습 안 한다는 증거 여기서 나오잖아. 학교에서 그 문제 나왔는데 쌤 안 했는데 이지라면 나 책임 없다. 네가 잘못한 거지. 자, 결국 여기가 gn, 지엔인데 이 좌표를 하기엔 너무 힘들기 때문에 어차피 k 되는 거, 자연수 k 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k, k라고 요 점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k, k라고 잡도록 하겠습니다. 잡아버리면은 k는 삼의 k제곱 마이너스 n이라고 대입을 한 거예요. 대입. 그럼 n을 뭐라고 나타낼 수 있냐면은 삼의 k제곱 마이너스 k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럼 만약 if k가 일이면 어떻게 될까요? n은 그때 얼마 나오냐면은 삼 빼기 일이라서 이가 나올 겁니다. k가 이면 어떻게 될까요? n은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라서 칠이 나올 겁니다. k가 삼이면 어떻게 될까요? 삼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이라서 이십사가 될 겁니다. k가 사면 어떻게 될까요? n은 k의 네 제곱, 아니, 삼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사라서 칠십칠이 될 겁니다. k가 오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n은 선생님 계속 하실 건가요? 아니요. 저 더 안 할 건데요. 이백삼십팔 이렇게 될 겁니다. 왜 더 안 하냐면은 문제에서 k의 범위 뜻, 아, 또는 n의 범위가 나왔습니다. n은 백 이하의 모든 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연수. 그러니까 뭐 이백삼십팔은 의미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지울게요. 근데 에이치엔이라고 하는 친구가 누구라고 되어 있냐면요. 에이치엔은, 에이치엔은 이렇게 일단 되는 놈 찾아달라고 하는 건데 에이치엔이 뭐냐면요. 이거를 만족해야 된다. 이, 이 식을 만족해야 된대요. 이 식. 즉 n을 넣었을 때보다 n 플러스 일 넣었을 때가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 지금 n이 이라고 한다면, 이라고, n, 지 이라고 한다면 얼마란 뜻이야? 일이란 뜻이에요. 그럼 n이 만약 일이면 어떻게 돼요?
일보다 어떻다는 거예요? 지 일은 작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n은 어디서부터라고 되어 있냐? 이 이상의 자연수라 되어 있어요. 맨 처음에.
음,
그래서 일이 될 수는 없고요. 대표적으로 누가 되는 거예요? n이 육일 때예요. 육 넣으면 어떻게 돼요? 육일 때는 칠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넣으면은 일 점 얼마야.
음,
근데 칠 넣으면 뭐 되는 거야? 이 점 얼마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말대로 되는 거예요. 즉 지 육이 지 칠보다 커지게 되는 게 맞다고. 결론은
음,
지 육이 육 넣은 것보다 지 칠이 누구 사이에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이가 있다는 거예요.
음,
이. 이보다 작다 크다가 결정이 된다고. 그래서 될 수 있는 첫 번째 숫자가 육이야. 그럼 두 번째 숫자 누구야? 이십사 되기 직전인 n이 이십삼도 있을 것이고, 세 번째 숫자 n은 칠십칠 되기 전인 칠십육도 있을 것이다. 이 세 개밖에 나올 수가 없을 겁니다.
음,
뭐 C단계 치고는, 아니 뭐야 C? C단계? 일 등급 문제 치고는 상당히 쉬운 문제였죠. 이 친구는. 좌표를 조금 더 적어야 되기 때문에 A, B, B, B가 이상한데? B,
음,
C, D. 몰라요. 내 그래프는 개판이니까 알아서 보시면 되고요. 자, 저는 여기는 네 개의 좌표를 다 찾을 겁니다. 네 개의 좌표를 찾을 겁니다. y가 a래요. 는 a라고 해서 찾을 겁니다. 찾아보시면 로그 이의 a, a 이렇게 나타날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로그 사분의 일 a, a가 돼야 똑같은 수가 나올 수 있는데, 이 친구 꼴보기 싫으면 마이너스 로그 사의 a, a라고 하셔도 됩니다. 마이너스를 꺼내도 된다는 뜻이에요. b분의 일이라고 한다면은 로그 이의 b분의 일, b분의 일, 꼴보기 싫으면 마이너스 로그 이의 b, b분의 일로 표시하면 좋고요. 마찬가지로 마지막 좌표 로그 사분의 일 b분의 일, b분의 일은 둘 다 역수라서요. 로그 사의 b, b분의 일로 둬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었을 때 문제에서 만약 기역, 기역, 기역 A랑 B가 같다면 이라고 했어요. A랑 B가 같다면 에이비 길이와 씨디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가 질문인데요. 자, 에이비 길이는 어떻게 구해요? 에이비 길이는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겁니다. 큰 거에서 작은 거 로그 이의 A 더하기 로그 사의 A가 되고요. 씨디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로그 이의 B 마이너스 로그 사의 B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했네요. 저런. 둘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둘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왜냐면 사분의 일 엑스가 만나는 게 얘잖아요.
음,
그쵸? 식을 잘못 적었으니까 선생님 잘못으로 합시다.
됐죠? 좌표가 둘이 바뀌었습니다. 됐죠? 둘이 좌표, 좌표가 좀 바뀌었습니다. 이엑스가 여기 만나는 거라서 얘 적어야 됩니다. C 좌표에. D 좌표에는 이 친구 적어야 됩니다. 선생님이 잘못 적었습니다. 근데 만약 A랑 B가 같으면 요 식 자체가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기역은 당연한 이야기가 됩니다. 라고 얘기한 겁니다. 니은 에이씨의 기울기, 그 다음에 비디의 기울기, 기울기를 각각 엠원과 엠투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이엠원은 엠투는 영이냐 이거 물어봤어요.
네.
자, 에이씨. 자, 잘 봐야 돼. 선생님 잘 봐야 돼. 큰일 났어. 나, 내가 헷갈리기 시작했어. A랑 C 요거기 때문에 요 둘 사이로 봐야 됩니다. 자, X의 증가량 로그 이의 A 플러스 로그 이의 B. C, C, C 맞지? 아이씨, 내가 헷갈린다. B. 좆됐다. 자, 여기서 여기 빼는 거 A 빼기 B분의 일의 두 배 한 친구에서 요 두 개 그냥 볼게요. B, D니까 D가 원래 여기여서. 아, 선생님 왜 이렇게 하셨어요? 그러게 말이다. 선생님도 지금 후회 막중하다. 자, 여기서 여기 뺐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기 빼야 돼요. B분의 일 마이너스 A가 될 겁니다. 근데 사실 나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바꿔버리면 여기 마이너스 꺼낼 수 있거든요. 내가 왜? 얘랑 얘랑 어떠니까 형태가 똑같으니까. 근데 여기 로그 사가 있잖아요. 사. 둘 다 로그 사를 달고 있어요. 사라는 친구는 이의 제곱을 달고 있는 거잖아요.
네.
제곱이기 때문에 원래 뭐가 돼요? 이분의 일이 밑에 붙어요. 근데 이분의 일 밑에 붙으면 누구랑 똑같아? 위로 붙은 거랑 똑같아. 그럼 여기도 두 배 돼 있고 여기도 두 배 돼 있어. 여기 식이 완전히 똑같으니까 맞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맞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좀만 지울게요. 저기는 내가 써야 되니까. 자, 디귿
음,
보인다. 자, 에이씨와 비디가 욕 아니에요. 욕 적었다 하지 마세요. 수직이고 에이디 기울기가 이 루트 이라면
음,
다음에 에이씨는 말은 뭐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일단 내가 여기 두 선을 이어요. 만약에 B랑 C도 있고 A랑 D도 이어요.
네.
자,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정체는 뭐예요? 라고 질문하면은 첫 번째로는 몰라요.
평사?
모르죠. 일단 사다리꼴입니다. 왜 사다리꼴이에요? 평사가 아닌 이유는 A랑 B가 같대요, 지금?
아니요.
근데 왜 둘이 같다고 해요?
아,
둘이 아까 같을 때만 두 개의 길이가 같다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알 수 없어요. 정확하게 지금은. 그러면 나는 여기에서 이제 시작을 해야 돼. 근데 방금 이 친구가 누구냐면 얘야.
얘야. 얘가 엠 원이었고 <laughs> 얘가 엠 투인데 수직이래. 그 말은 엠 원과 엠 투를 곱해서 뭐가 돼야 된다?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다.
마이너스
그럼 그대로 가져오자고요. 그대로 가져오면 어떻게 돼요? 이, 이는 저 뒤에 있는 친구니까 앞에 있는 로그 이의 a 더하기 로그 이의 b분의 a 빼기 b분의 일 곱하기 엠 투라는 친구는 아까 여기 마이너스 뽑아낸 것까지 생각한다면은 마이너스 두 배의 로그 a의 이의 a 더하기 로그 이의 b분의 a. 선생님 똑같은 친구 아니에요 얘가? 어, 똑같긴 똑같아요. 똑같긴 똑같아요. 자, 그럼 뭐가 돼요? 결국 얘 똑같은 식이야, 다른 식이야?
똑같.
똑같은 식. 그러면 로그 이의 ab분의 a 마이너스 b분의 일, 그냥 같이 적어서 귀찮아가지고요. 이거는 이분의 일입니다. 제곱한 것이.
네.
그러면은 로그 이의 a 더하기 로그 이의 b는 분의 a 빼기 b분의 일을 뭐라 적을 수 있다? 루트 이분의 일이라고 적을 수 있다. 양수 쪽으로만 적었습니다, 제가.
네.
에이디의 기울기가 근데 뭐 돼야 된대요? 에이디의 기울기가 이 루트 이 돼야 된대요. 자, 그러면 이 친구, 자, 파란색으로 할게요. 요 친구와 요 친구의 기울기를 이제 보려고 합니다. 요 친구와 요 친구 기울기 보려고 하면 어떻게 돼? 로그 이의 a 마이너스 로그 사의 b분의 a 빼기 b분의 일이 이분의 루트 이가 되었어요. 근데 이 식과 이 식에서 좀 공통인 친구가 누구야? 얘야, 얘야. 얘야. 그치? 그 말은 a 빼기 b분의 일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여기를 곱해서 루트 이분의 로그 이의 a, b라고 표현도 가능하고, 또는 여기로 넘어간다면 어떻게 돼? 이 루트 이 로그 이의 이분의 일, 이분의 일 a 루트 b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식 두 개도 어때야 돼요? 똑같아야 하기 때문에 로그 이의 에이비는 사 로그 이의 a 루트 b가 되고, 네 제곱이 전체 시켜줘 버리면은 로그 이의 a 네 제곱 b 제곱이 됩니다.
네.
결국 a, b는 뭐가 된다는 거야? a 네 제곱 b 제곱이 될 것이다. 근데 a, b는 지금 양수, 에, 뭐야, 영이 아니기 때문에 세제곱 b는 일입니다. 아, 영 적을 뻔. 큰일 날 뻔. 그럼 b 대신에 뭘 적을 수 있어요? a 세제곱분의 일을 적을 수 있고, 넣어봐야 돼요. 넣어봐야 돼요. 그래서 a 마이너스 a 세제곱이 되고요. 여기 아씨 뭐냐? 선생님 살려주세요. 저도요. 자, 에이, 이거 뭐야?
이거 찾아달라고 한 거예요.
네.
됐나요? 근데 이렇게 되려면, 이렇게 되려면
네.
왜, 왜 굳은 거야? 어디서 굳은 거야?
아니, 계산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조용하게 들어가시길래. 됐죠? 왜, 뭐,
맞겠지.
뭐 맞을 거야. 안 맞으면 나 큰일 나. <laughs> 진짜 큰일 나. 나 근데 계산 실수했니? 아니, 모르죠, 저는. 나도 몰라. 나 뭔가 되게 지금 쎄하거든, 느낌이. 되게 쎄하거든, 지금. 아, 맞는 것 같아요. 자, 요렇게까지 표현하면요, 사실은 여기서 끝났어요. 왜? 이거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왜? 안 된다고 돼 있잖아. <laughs> 그치? 그러면 어디서 끝나? 사다리꼴에서 끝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하, 빡셌다. 자, 십이 번. 선생님 진짜 저 이런 거 해야 돼요? 네, 해야 돼요.
아,
학교는 더 지랄 맞은 거 낼 텐데요. 십이 번인데 왜 넘어가?
넘어간 줄 알았어.
죽지 마. 나도 안 죽을 거니까. 음, 오마에와 뭐 신데이로 이런 거 아니잖아. 넌 이미 뒤져 있다 그거 아니잖아.
걔 뭔 줄,
방금 설명해줬잖아. 넌 이미 뒤져 있다. 자, <laughs> 일본어입니다.
일본인가?
자, 네가 싫어하는 일본어 니폰. 자, 기울기는 삼분의 일이고요. 자, 파란색 곡선의 이름은 y는 b 곱하기 삼분의 일의 x제곱이라 되어 있고요. 빨간색의 그래프의 주인공은 너의 이름은 김인호 나마에와 자, 사 에이엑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음,
김인호 씨 그만 찾아주세요. 자, 기울기가 삼분의 일이래요. 그럼 질문, 강예빈 씨 질문 하나만 해도 돼? 질문. 자, 이 기울기는 얼마가 돼야 돼? 설마 구십 도인데 설마 모르겠어? 에이, 그, 어, 그 정도는 알고 있지?
마이너스
자, 모르면 선생님한테 한 맞을 뻔했어요, 이거는. 자, 근데 또 하나의 조건은 뭐라 되어 있냐면 그 문제 자세히 보시면 요 길이와 요 길이가 얼마라고 나와 있냐면 루트 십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Do you know 루트 십? 찾았어, 이제? 진짜 찾았어, 안 찾았어? 아, 참고로 요 선 안 이어져 있죠? 참 미안해요. 어제 필요 없는 선이긴 하거든요. 자, 저는 이렇게 선을 그을게요. 짠, 짠, 짠 이렇게 이어볼게요. 자, 뭐 만든 거냐면 여기 직각삼각형 두 개 만든 겁니다. 그거 왜 만들었을까요? 기울기가 몇 분의 몇인 것 때문에? 삼분의 일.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삼분의
앞으로 세 칸 가면 위로 한 칸 가야 된다는 뜻인 거야. 기울기의 의미가 그거라고 이 새끼야.
네, 네,
근데 루트 십 돼야 된대, 이 길이가.
네,
그럼 당연히 여기에 뭐 되냐면 삼하고 일밖에 안 돼요.
음,
그럼 여기도 세 칸, 한 칸밖에 되지 않아요. 왜? 기울기 마이너스 삼 유지해야 되니까요.
네,
세 칸 내려와야 될 거 아니야. 한 칸 갔을 때 이제 방금 똑같은 설명.
아, 여기.
자, 그래서 요 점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이라 하고요. 요 점의 좌표를 엑스 투, 와이 투라 하고요. C 좌표를 엑스 쓰리, 와이 쓰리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됐죠? 어, 내가 좌표 이야기 왜 하냐면 거기에 다 좌표거든요. 자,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는 거야? 엑스 원, 엑스 투라는 친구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엑스 투라는 친구는 엑스 원에다가 뭐 더한 거? 엑스 원에다가 몇 칸 전진? 삼 더한 거. 엑스 쓰리는 뭐가 되겠어요? 그러면 엑스 쓰리는 엑스 투에서, 엑스 투에서 한 칸, 한 칸 전진한 거. 근데 엑스 투가 방금 누구였으니까? 엑스 원 더하기 삼이었으니까 엑스 원 더하기 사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와이 투라는 친구는 누구예요? 와이 투라는 친구는 와이 원에서, 와이 원에서 얼마만큼 up된 거? 일 된 거. 와이 쓰리라는 친구는 와이 투라는 친구에서 몇 칸 아래로 내려왔다고? 세 칸 아래로 내려왔다고. 그럼 대입하면 어떻게 돼? 와이 원 마이너스 이가 될 거라고요. 그럼 기역. 기역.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응.
니은. 자, 엑스 쓰리 마이너스 엑스 원. 자, 엑스 쓰리 마이너스 엑스 쓰리 마이너스 엑스 원 얼마?
사.
사. 자, 그거 적어놔. 사. 모르겠으면. 알겠지? 모르겠으면 적어. 알았어? 자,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쓰리가 돼 있어요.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쓰리 얼마? 입니다. 그냥 두 칸 차이라는 뜻, 뜻이에요. 뭘 고민해. 와이 원이 위에 있는데. <laughs> 봐봐. 자, 그래서 거기 있는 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 그럼 문제 디귿이 뭐예요? 디귿 따위 하기 싫은데. 해야죠. 뒤졌네. 자, 저 여기 있는 친구들 원, 원 적기 싫어가지고요. 됐죠? P랑 Q라고 할게요. 귀찮아가지고요. 자, 그럼 P, Q가, P, Q가 어디도 지나가야 되고 여기도 지나가야 되고 여기도 지나가야 돼요. 동시에 지나가야 돼요. 그래서 둘 다 대입합니다. Q라는 친구는 B 곱하기 삼분의 일의 P제곱 이렇게 표현할 거고요. Q라는 친구는 한 번 더 뭐라고 표현할 거야? 로그 사의 A, P라고도 할 거예요. 근데 여기 친구는 누가 돼요? 그럼 엑스 투, 와이 투는 뭐가 돼요? P 플러스 삼, Q 플러스 일이 돼요. 그래서 Q 플러스 일은 로그 사의 A 곱하기 P 플러스 삼이 될 겁니다. 어, 여기 대입한 거 빨간 선에. 빨간 선에 대입한 겁니다. 두 식을 더할 거예요? 뺄 거예요?
응.
어, 적어놨어요. 뺀다고요. 그쵸? 밑에서 위로 빼버리면은 일은 로그 사에 로그의 뺄셈은 분수로 만들 수 있다.
나는,
나눗셈으로 한다. 그럼 A, A가 날라가요. 근데 나 일 되고 싶어요. 그럼 여기 뭐 되는 거? 사 되는 거 찾고 싶어요. 사 돼야 된다고요.
아,
아니에요. 사인데? <laughs> P는 얼마나 뜻이야?
일.
P는 일일 수밖에 없고. 그럼 둘 다 뭘 넣을 거야? 나는 일 넣을 거야. 일 넣으면 어떻게 돼? 둘 다? 자, B 곱하기 삼분의 일은 맞아요?
응.
로그 사에 뭐가 돼요? A가 돼요.
밑에다 사를 달아버리면 어떻게 돼? 사에 삼분의 일 비제곱은 a가 될 거예요. 여기는 삼분의 일 꼬라지를 보기 싫어서 곱하기 삼을 해줍니다. 지금 안녕. 왜?
틀려요.
그러니까요. 안녕.
음, 됐어?
아직 안 끝났다. 네 맘대로 쉬는 시간 결정하지 마. 내가 결정하는 거야, 쉬는 시간은. 이백십육 번. 오늘 신나게 좀 진도를 나가보자꾸나. 신명나게. 선생님 눈이 희번득해졌어요. 뭐 하루 이틀 보는 것도 아니고. 왜 또 죽을라 그래? 이거 그래프 어떻게 그려? 손으로 해봐.
네?
손으로 보여줘. 어떻게 그려?
이거 아니야?
수행평가도
어, 잠깐만.
나 힌트 많이 준 것 같은데. 어떻게 그려? 빨리 얘기해.
어, 방, 어? 나 수행평가 방.
진짜야? 구라야? 진짜 모르는 거야? 빨리 얘기해. 나 기억 니은 이거 다 적기 전에 빨리 얘기해야 된다.
아이씨, 마이너스 잘못 들었다.
거기 아무것도 없어. 빨리 얘기해. 네 손가락으로.
이거,
어떤 거?
이건 것 같아.
어? 어? 맞아. 선생님 근데 왜 아닌 것처럼 얘기해요? 나 아는 척 안 했어. <laughs> 로그 이엑스 어떻게 그려?
에?
로그 이엑스 어떻게 그려? 넌 뒤졌다 이제. 빨리 얘기해라.
이거, 이거 역함수 아니야?
어? 아, 이거 역함수? 이거? 이거?
아닌가?
나 로그 이엑스 물어봤다. 이분의 일 안 물어봤다. 야.
아,
어차피 그게 그거라서 왜? 마이너스 붙으면은 절대값 씌우면 똑같거든요. 예빈이가 이거래요. 이거는 원래 주인공이 이거라고 해, 이 새끼야. 결국 얘는 마이너스 로그 이거든요. 이거거든요. 그걸 절대값 씌운 거는 어차피 똑같다는 뜻이에요. 제 말은. 조금 삐딱하니까 조금만 이쁘게 그립시다. 제 마음이 삐뚤어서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와, 그나마 완벽해요. 불완벽해요. 왜냐면 여기가 일이고 여기도 일이어야 되는데 안 맞은 것 같아요. 자, 무튼 둘이 좀 문제는 여기를 뒤집어야 됩니다.
사발돌이다.
그래서 요 뒷부분은 없고요. 이거를 짠! 올라가는 것이 친구의 그래프입니다. 자, 두 친구의 그래프가 있고요. 지금 적다 말았네. 씨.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투는 육분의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이인가요? 몰라요. 자, 해도 돼요.
엑스 투.
아이씨, 그건 나중에 하면 돼. 어차피 내가 하다 보면 왜 없어? 이 지랄하면서 또 할 거 아니야. 자, 이 친구는 내가 여기 선 하나 그으면 얘는 y는 x예요. 아까 예빈이가 얘기했던 대로 얘는 역함수입니다. 둘은. 그래서 요 교점은요, 엑스 원, 와이 원이긴 한데요. 두 개의 좌표는 어떻다는 거야? 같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요 점의 좌표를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할 겁니다. 아, 요 정도밖에 안 그릴 거면 좀 작게 그릴걸. 아이씨. 난 이거 두 개밖에 안 쓰는데. <laughs> 자, 첫 번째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만약에 if, if 기역의 말이 참이라면은, 기역이 참이라면, 기역이 참이라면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자, 여기 있는 로그 함수를 g라고 하고요. 요걸 f라고 한다면요. 됐죠? f 이분의 일과 g 이분의 일을 비교할 거고요. f 이분의 루트 이와 g 이분의 루트 이를 비교할 건데요. 만약에 이 말이 참이라면은 요 앞에 누가 있다는 거냐면 이분의 일이 있다는 거고, 요 뒤에는 누가 있다는 거야? 이분의 루트 이가 있다는 거예요. 결론은. 말이 맞다면. 됐어요? 그러면은 실제적으로 첫 번째 여기서 만날 때 G가 위에 있어요? F가 위에 있어요? G가 위에 있어요? F가 위에 있어요? 나 이렇게 동그라미 쳤는데도 안 보인다고 하는 거야?
네?
G가 위에 있어? F가 위에 있어? 이렇게 한다면 로그가 G인 건 알죠?
G?
G가 위에 있죠? 그러면 이때는요? 이때는요? 여기랑 여긴데요? 누가 위에 있어요?
G. 아, F.
F입니다. 뭔 소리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럼 이게 맞는지만 확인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F 이분의 일 넣어봐 뭐야 라고 한다면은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요.
아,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네.
넣어봐 누구야? 마이너스 일이야.
네.
근데 마이너스 일은 사실 절대값 취하니까 뭐가 돼? 다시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예.
근데 얘 누구야?
그러게요.
그러게요 같은 소리 하고 앉았다 이건데.
네.
누가 더 커?
예.
어, 당연히 이렇게 맞는 거야. 어, 참.
근데 저거 구할 때 답이 뭐예요?
됐어요? 루트 이분의 일이요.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괜히 가르친 거예요.
뭔 개소리. 자, 두 번째 친구도 어떻게 얘기해요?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여기 넣으면 뭐예요? 이분의 루트 이. 설마 이분의 일이죠?
에? 에?
뭘 고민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에? 아이, 여기도 계산하고 있었지, 머리로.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입니다. 그럼 누가 더 커요?
<laughs> 잡았다 이거. <laughs>
얘가 클 것 같은데?
숫자적으로 얘가 커요, 얘가 커요? 일이 커요, 얘가 커요?
아, 얘가 둘 다 마이너스 붙어있어.
그렇죠.
네.
얘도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역은 맞는 말입니다. 이렇게 찾는 겁니다. 그러면 선생님 니은도 설마 이렇게 찾을 거예요? 네, 니은도 이렇게 찾을 겁니다. 니은, 만약에 니은이 참이라면, 참이라면, if 참이라면, 참이라면 어떻게 할 거야? 선생님 또, 또 시작할 건가요? F 세제곱 루트 이와 G 세제곱 루트 이 비교하실 거고요. F 루트 이와 G 또 비교하실 건가요? 네!
네?
자, 여기가 만약에 세제곱 루트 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누가 위에 있어야 돼요?
아,
요 두 점인 거 혹시 안 보이는 거 아니죠? 누가 위에 있어야 돼요?
F,
F. 그럼 얘는 요 뒤에 루트 이가 찍힌 거니까 누가 위에 있는 거?
G,
어, 그걸 한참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쉬운 친구부터 합시다. 루트가 좀 더 쉬울 거 아니에요, 그냥. 맞아요? 그래서 비교합시다. 넣어봅시다. 이의 마이너스 루트 이 제곱과 로그 이의 루트 이, 이걸 비교해달래요. 얘 몇 분의 몇이야?
이분의
이분의 일. 그럼 이의 마이너스 일. 누가 더 커? 또 질문이야, 이게? <laughs> 맞는 말이에요. 쉬운 거부터 하자 했습니다. 저는 분명히. 자, 세제곱근 이의 마이너스 세제곱 루트 이가 됐고요. 로그의 천원 뭐예요, 얘? 얘 뭐라고 읽어요? 그냥 삼분의 일이죠. 뭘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 맞아요? 삼분의 일. 세제곱근 루트 이는 이의 삼분의 일 제곱
네.
맞아, 아니야?
아,
아, 때린다. 자, <laughs> 자 이렇게 돼 있었을 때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데요.
틀려요.
결국에는.
네.
됐죠? 일단 지수가 누가 더 커요? 모르겠으면 둘 다 역수로 해볼게요.
지수.
역수로. 이렇게 분의 일로 해볼게요. 됐죠?
네.
얘 몇 점 몇이에요? 세제곱근 루트 이.
네?
세제곱근 루트 이 몇 점 몇이에요? 이거 질문할 거예요? <laughs> 자꾸?
일?
일 점 얼마죠?
점, 네.
일 점 초반대입니다. 그럼 이의 일 점 초반대면은 이 점 얼마인 거 알아요?
네. 네.
진짜 알아요?
네.
그럼 삼보다 커요, 작아요?
작아요.
어, 작아요. 맞죠?
네, 틀리다 그러지 않았어요.
분수잖아요.
네.
역수니까 맞는 표현이죠.
아, 잘못 생각했어.
어, 잘못 생각했어. 그게 문제인 거야.
근데 기역에서 이 엑스 원은 누구랑 같았다고? 사실상 와이 원과 같았고요. 됐어요? 그 다음에 엑스 투라는 친구는요, 방금
네.
G로 기준 잡을 건데요. G로. 자, 와이 투라는 친구는, 와이 투라는 친구, 여기 와이 투라는 친구는 G, 요 친구랑 요 친구 사이에 있어야 돼요.
네.
와이 투라는 친구는 그러면 삼분의 일과 이분의 일 사이에 있다라는 거 혹시 이해되겠어요? 세제곱근 루트 이였으니까 삼분의 일, 루트 이였으니까 이분의 일.
네.
그럼 마이너스 와이 투는 뭐가 되냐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될 거예요. 내가 이렇게 바꾼 이유는 얘랑 얘를 크로스 할 겁니다.
비교해요.
더할 겁니다. 더할 겁니다.
홀수가 더하다. 아,
아, 크로스는 더하다는 거 아니에요?
네.
알죠? 십자가, 아, 자, <laughs> 그래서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투는 뭐가 돼요?
네.
그럼 얘들 더하면은 더한 것끼리 작아야 되니까 영. 어제 영은 안 적혔으니까 의미 없고요. 그럼 얘랑 얘도 어떻게 해야 돼요? 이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고 통분하면은 뭐가 돼요? 육분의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이로써 맞게 되는 거였습니다.
와.
잠깐 쉬었다 합죠.